안녕하세요. CWI 수강모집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5월 시험 대비 5월 15일이 용접 조합에서 KWIC에서 시험이 있고 6월 18일 날 KETC에서 그리고 6월 19일 날 KETC에서 시험이 있습니다. 그래서 6월 25일도 KWIC 용접 조합에서 시험이 있죠. 요 CWI 수강 모집을 하고 있고 Part A, Part B, Part C 전부 다 이렇게 강의를 해드리고 있고 저희 같이 공부하시는 분들은 합격률이 85% 이상이 됩니다. 항상 100%가 나오지는 않는데 현업이 너무 바쁘셔갖고 공부를 못 하시는 분들은 떨어지기도 하고 운이 안 좋아서 이렇게 아주 너무 아쉽게 한 1% 차이로 떨어지시는 분들이 있긴 하지만 대부분 이렇게 85% 이상의 합격률을 유지를 하고 있고요. 공부를 하시는 데 있어서 너무 단기간에 하시면 떨어질 확률이 있어요. 단기간에 해서 떨어진다 그러면은 재시험을 보시면은 막 200만원 가량 다시 나가죠. 그래서 CWI 시험은 시험 응시료가 비싸기 때문에, 그리고 시험 등록하는 거 상당히 어렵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한 번에 붙는 게 시간과 돈을, 특히 돈을 아주 많이 세이브 하실 수 있는 겁니다. 그래서 뭐 최신 문제도 업데이트가 많이 된 것 같고, Part B 같은 경우는 최신 문제를 할 것도 없이 그냥 책을 이해하고 시편 측정하고 그런 거 하시면 되니까, Part A는 최신 문제 많이 업데이트 됐고 C도 이제 업데이트가 돼 가고 있네요. 그래서 CWI 시험 준비하시는 분들은 여기 plexaa@gmail.com 010 8694 0375 이쪽으로 연락을 주시면은 자세하게 상담을 도와드리고 그리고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